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2018년 9월 11일 화요일 뉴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르스가 또 최근에 발생을 했죠. 그와 관련된 뉴스입니다. 또 뚫린 메르스, 휠체어 입국, 설사, 자진신고에도 검역 무사 통과. 서울신문 9월 10일자 1시에 실린 내용이네요. 공항 통과 4시간 만에 의심 환자로 메르스 환자인 A씨가 인천공항 검역대를 아무 의심 없이 통과한 뒤 4시간 만에 메르스 의심 환자로 분류되면서 3년 전 사상 최악의 메르스 사태를 키운 부실한 대응이 다시금 도마에 올랐네요. 빨리 이거를 저거를 조치를 취했어야 되는데 격리 대상이 되는 게 너무 늦어가지고 밀접 접촉자 범위가 검역관, 출입국 심사관, 항공기 승무원, 탑승객에서 의료진과 가족, 택시기사 등으로 확대되었다고 하네요. 자세한 내용은 제가 해당 원문 기사 내용을 링크로 연결시켜 드릴 테니까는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와 관련돼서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는 바이러스 테마고요. 일단 50 있네요. 진원생명과학, 50하고 진원생명과학은 어저께 상한가를 기록했었네요. 웰크론, 파루, 그 다음에 제일바이오, 체시스, 이글벳, 케이엠, 또 케이엠, 케이피엠테크, 인트론바이오, 조아제약, 큐로컴, 이어서 바이오제네틱, 녹십자, 씨티씨바이오, 대한뉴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크리스탈, 바이오니아, 중앙백신, 에프티이앤이 이렇게 바이러스 테마주로 묶여 있네요. 여러분들 해당 종목도 제가 동영상 밑에 설명란에 제가 첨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가을로 접어들었는데요. 가을로 접어들 때 식중독이라든지 그 다음에 감기 조심하셔야죠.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는 그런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상승이다 상승! 감사합니다.